헛! 좋았어! 자, 전체 일어서! 자, 목소리 목소리로 천장을 뚫어버려. 자, 크게 인사합니다. 고! 하! 안녕하십니까, 태권 시작! 태권! 씩씩하고 멋지게 번개 처리한다. 목소리 크게 나와라 양 시작! 번개 시작! 로베반 친구들? 친구들아, 우리 지금까지 계속 열심히 율동 연습하느라 놀이를 못했지요? 네. 놀이 하고 싶어요? 네. 근데 선생님이 오늘 고래 가방을 안 가지고 왔네. 어! 고래 가방 안 가지고 왔는데 어떡하지?
네.
어, 고래 가방 안 가지고 와서 어떡해? 놀이 못하겠다. 어? 뭐?
이거
이거? 이거? 뭐? 뭐?
이거요.
이거? 으아! 이게 뭐야? 짜잔! <laughs> 이게 뭘까?
동그라미.
동그라미. 아, 이거! 아, 이거 그거네. 왕팔찌. 팔찌야? 아, 이거 가방이야? 가방 아니야? 아, 이거 꼬리야, 꼬리. 아니라고. 아, 알았다. 모자. 오, 아니야. 오, 발찌.
알았다. 목걸이! 팽이가? 자, 오, 이거다, 이거. <laughs> 자, 따라합니다. 훌라후프놀이. 오늘은 이 훌라후프로 재밌는 놀이를 한번 해보자. 훌라후프. 야! 뭐지? 야! 야! <laughs> 자, 훌라후프로 재밌게 놀이해볼까요? 자, 이건 무슨 색깔이야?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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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따라한다. 자, 훌라후프로 놀이를 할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 단계! 다시 일 단계. 캥거루로 뛰어요. 자, 일 단계는 캥거루로 점프를 한번 해볼 건데, 친구들아. 응? 잘 봐. 자, 캥거루는 어떻게 생겼어요? 캥거루. 이건 토끼잖아. 이렇게, 그렇지. 캥거루는 이렇게 생겼죠? 네. 이렇게 피부가 아니라 강시라고, 강시. 알겠니? 자, 캥거루 손을 만들고 다리를 뛸 건데, 뛸 때 이 발바닥이 보여야 한대. 할 수 있을까? 자, 잘 봐요. 이렇게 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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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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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끝까지 뛰면 성공 다섯! 할 수 있을까요? 네! 좋았어. 그럼 한번. 자, 끝까지 다 뛴 친구들은 바른 자세로, 키 큰 자세로 탁 앉아있어. 알겠니? 네! 자, 우리 갑니다. 이 단계. 칙칙폭폭 기차놀이. 기차놀이. 자, 칙칙폭폭 기차놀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두 명씩 나와서 앞에 한 명 타고 뒤에 한 명 타고 갈 거야. 근데 앞에 타고 있는 친구가 빨리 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럼 뒤에 친구가 넘어져서 엉덩이에 뿔난다.
이렇게 찌찌뽀뽀 친구야 같이 가자. 찌찌뽀뽀 아 같이 와. 칭찬은 찌찌뽀뽀 이렇게 가는 거야. 알겠죠? 다 온 친구는 다시 그대로 천천히 걸어와서 또봇 선생님한테 주세요. 알겠습니까? 네. 목소리가 코딱지보다 작다. 알겠습니까? 자, 오, 오늘만 친구들. 자, 선생님하고 오늘 훌라후프 놀이했지요? 훌라후프로 우리 표현 놀이도 하고 점프도 하고 기차 놀이도 하고 번개체조도 멋지게 하고 잘했습니다. 박수! 자, 그대로 일어서시오. 멋지게 인사합니다. 선! 누가 제일 목소리 큰지 보자. 감사합니다. 태권 시작! 항상 시작! 뛰지 말고 걸어갑니다. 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춤추는 또봇입니다. 와, 졸려. 음.
너무 졸립니다. 너무 졸려요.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